네, 오늘의 가장 핫한 이슈를 전해드리는 이슈톡톡입니다. 정부가 내년 예산을 사백칠십조 오천억 원으로 잡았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였던 이천구 년 이후 십 년 만에 가장 많은 이른바 슈퍼 예산인데요. 역시 가장 걱정거리인 일자리에 예산을 집중 투입할 계획입니다. 이인철 참조은경제연구소장과 함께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소장님 어서 오세요. 예. 우선 전반적인 예산 규모가 상당한데 올해보다 십 퍼센트 정도 더 많이 잡혔네요.
맞습니다. 앞서서 이제 이슈 진단을 통해서 고용률, 고용지표와 이제 소득 양극화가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최악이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그때마다 정부는 늘상 강조했습니다.
예.
역대 모든 정책 수단을 다 동원해서 일단 경기 부양에 나서겠다라고 했는데요.
음.
역시 예상했던 것처럼 슈퍼 예산 무려 사백칠십조 원이 넘는 예산안이 에, 이 국회에 제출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이렇게 되면 아마 이천이십 년이 가면 오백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어, 예.
사실 글로벌 금융위기였던 이천구 년의 예산 증가율을 봤더니 당시 십 점 육 퍼센트였는데요.
예.
올해는 구 점 칠 퍼센트가 늘어서 사백칠십조 오천억 원입니다. 역시 이제 하반 경직성이 강한 예산, 복지 예산이 뭐 삼분의 일 이상입니다.
예.
삼십사 점 오 퍼센트, 백육십육조 원을 넘, 넘나들고 있고요. 일자리 예산, 당초 지난해 증가율이 십이 점 육 퍼센트였는데요. 증가율로는 단연 뭐 높습니다.
예.
이십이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예.
이십삼조 오천억 원으로 늘어났고요. 또 알앤디 예산이 혁신 성장에 집중적으로 이제 방점을 두다 보니까 알앤디 예산도 올해 처음으로 이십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음.
이러다 보니까 이 경상 성장률이라고 해서 물가를 감안한, 물가를 포함한 성장률이 대체로 한 내년에 사 점 사 퍼센트 정도 예상이 되는데 이 예산안에 이 두 배 정도를 더 증액했다라는 데 있는데 이것은 뭐 최근에 불거지고 있는 실무 지표가 굉장히 이 체감 상황에서 극도로 악화되고 있는 것, 그나마 좀 다행스러운 건 세수 여건이 양호하다.
예. 예.
예상외로 세수가 잘 걷히고 있다라는 때문에 이렇게 확장적 예산을 지출, 총지출을 가져간다 하더라도 이 재정 지출, 국가의 재정 건전성에는 커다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는 점이 그나마 지금 정부가 이 슈퍼 예산을 편성하게 된 배경입니다.
음. 예. 예. 올, 내년 예산에 뭐 키워드를 꼽자면 일자리, 복지, 또 그 혁신성장 뭐 이렇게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일자리부터 좀 보겠습니다. 역시 재난 수준의 일자리 상황을 좀 나아지게 하려는 의지가 크다고 볼 수 있겠죠?
맞습니다. 어, 일자리에 가장 이제 충격을 받고 있는 게 지금 뭐 당장 뭐 지난달 지표로 나타나고 있는 건 사십 대 그리고 이제 이 나이가 많은 노인분들 일자리가 굉장히 취약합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일자리 예산이 지금 뭐 이십조 원을 넘는 것도 처음이지만 그 용도를 보게 되면 대부분 사회 취약계층에 대한 일자리 예산에 편성이 되고 있습니다.
예.
뭐 노인 일자리라든가 여성 일자리, 장애인 일자리 이런 취약계층에 대한 일자리를 늘려서 구십만 개 이상의 일자리를 제공하겠다라는 게 목표인데요. 문제가 뭐냐? 정부가 지금까지 뭐 한 이 년간 지난해부터 올해까지 거의 오십조 원이 넘는 일자리를 투입을 해봤더니 정부가 만들어내는 일자리가 굉장히 질이 좋지 않더라.
예.
정부 예산이 뚝 끊기면 없어지고 사라지더라.
음.
지속성이 담보되지 않은 일자리다 보니까 정부가 계속해서 이 밑빠진 독에 물 붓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그러나 이 지금 취약계층에 대한 일자리는 어쨌든 정부의 재원이 없으면 노인 빈곤율이 더 높아지고 양극화가 더 심해지는 현상이 확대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일자리를 특히나 이제 사회 서비스 일자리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공을 들이고 있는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예. 음. 예. 일자리 예산 가운데 특히 청년과 오공육공 세대의 지원이 집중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지난달 일자리가 이제 오천 개 수준으로 팔 년 반 만에 최악의 이 증가율을 나타냈습니다.
예.
이러다 보니까 아, 그동안 정부가 늘상 얘기했던 거는 상용직, 그리고 이제 이 상용직 일자리는 굉장히 늘어나서 일자리의 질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청와대는 홍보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실상을 보게 되면 이렇게 이십, 삼십 대의 청년 실업률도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걸 감안해서 지금 이번 일자리 특징은 이십, 삼십 대 청년 맞춤형으로, 그리고 오십, 육십 대 신중년이라고 해서 이 부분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겠다라는 건데요.
예. 음.
뭐 고용장려금을 더 주고, 그리고 이제 고용 서비스와 창업도 이제 지원하는 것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여기 보게 되면 우선 중소중견기업에 취업을 하게 되면 이 취업한 청년의 자산 형성을 도와주는 내일 채움 공제가 있습니다.
예.
이게 올해 한 십일만 명인데 이십삼만 명 정도 수준으로 두 배 정도로 늘리는 안이 포함이 되어 있고, 또 신중년 오십, 육십 대의 경우에도 이 고용장려금 지원 제도를 만들었는데요.
예.
이 신중년의 적합직무 이 고용장려금이라는 게 뭐냐면 이 오십, 육십 대 구직자를 대상으로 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뭔가, 사회복지적인 측면에서 박물관 해설사라든가 아니면 무슨 뭐 출판 전문가라든가 특정 업종에 대한 이 서비스 업종에 대한 이제 이 채용을 좀 권고하면서 민간으로 이 중소중견기업에 정부가 이 지원금을 주겠다라는 건데, 이, 이 신중년 적합 업무 이 고용 장려금 지원 제도를 올해 한 이천 명에서 삼천 명 정도 늘리고 내년까지는 오천 명 수준으로 예, 늘리겠다라는 건데, 어쨌든 이 타겟 마케팅을 하고 있으면서 이제 청년과 그리고 이제 같은 일자리를 두고 서로 이제 경합하는 현상만큼은 좀 막아보겠다라는 의도로 해석이 됩니다.
예. 예. 음. 예. 그 청년 지원 가운데 청년 구직활동 지원금이라는 게 새로 도입이 되는데요. 이게 구체적인 지급 대상이 어떻게 됩니까?
이 사실은 이제 청년들의 경우에는 그동안도 사실 청년 구직 활동에 대해서는 이제 하고 난 다음에 뭐 석 달 정도 이제 한시적으로 구직 활동 기간 중 최저 생활을 유지할 수 있고 학원을 다닐 수 있도록 석 달 동안 이제 돈을 주는 게 있습니다.
예. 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이 확대를 하겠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고용 이 창업도 특히나 이제 청년들의 경우에는 이제 벤처 투자, 지금 할 수 있는 일자리 만드는 게 중소 벤처 기업에서 일자리를 만들 수밖에 없고 창업 지원 쪽에 초점이 맞춰져야 되는데 그 비용을 올해 한 이조 한 사천억 원 수준에서 이조 오천억 원 정도로 늘려서 일단 이런 부분에 대한 지원을 늘려서 이 청년의 경우에는 정부가 간접적으로 만들어낸 일자리가 아니라 그게 마중물이 돼서 민간 고용 기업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취지입니다.
예. 네. 일자리 못지않게 문재인 케어로 불리는 이제 보건 분야 예산도 많이 늘려잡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이 보건 분야의 경우에는 이제 문재인 케어가 이제 건강보험 재정 보장성을 굉장히 강화하고 있거든요. 칠십 퍼센트 중반에 그치고 있는 걸 이제 많이 끌어올렸습니다.
음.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한 이제 당연히 나가야 될 예산이긴 한데 이 보건 분야 예산의 경우에는 이 올해보다 한 구 퍼센트가량 늘어난 십일조 한 오천여 원으로 편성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증액된 보건 예산 가운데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건강보험.
예.
내년도 이제 건강보험 가입자들이 지원하는 예산인데요. 올해보다 한 칠천억 원가량 늘어났습니다.
예.
이건 뭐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건강보험 재정의 경우에는 지금 추세로라면 이제 올해부터 적자로 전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부의 재정 투입이 지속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대목입니다.
음. 음.
여기에다가 정부는 또 미래성장 동력을 위한 여러 가지 뭐 인공지능 신약 개발이라든가 이제 뭐 스마트 임상시험 플랫폼이라든가 이런 부분, 이 혁신성장, 사 차 산업으로 일컬고 있는 바이오 산업에 대한 예산도 어, 올해보다는 신규 예산을 좀 이십오억, 이십팔억 원 정도 배정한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소득주도 성장, 거기에다가 혁신성장에 이 첫 발을 내딛는 것 아니냐라는 분석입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저소득층과 취약계층을 위한 일자리와 복지 분야의 예산이 집중된 걸 보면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 정책에 대한 의지를 다시 한번 확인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맞습니다. 내년 그 예산안을 이제 뭐라고 설명하고 있냐, 정부는 내 삶의, 삶의 어떤 플러스다라는 기치 아래 어, 일자리 창출 그리고 혁신 성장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겠다는 겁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뭐 소득 분배를 개선하고 또 사회의 어떤 안전망을 확충하는데 국민의 삶의 어떤 질을 개선하는데 투입될 수밖에 없는데, 근데 이런 것들은 좀 하방 경직성이 굉장히 강한, 한 번 늘어난 예산은 줄이기 좀 어려운 예산들이고요.
예.
또 여기에다가 주목해 볼 것은 바로 이제 혁신 성장의 예산의 바로미터라고 할 수 있는 내년 알앤디 부분 예산입니다.
처음으로 한 이십조 원을 돌파하고 있는데요.
예.
여기 이십조 한 사천억 원의 알앤디 예산 가운데에서는 기초연구를 통한 우리가 그동안 굉장히 잘 못하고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이제 미래 원천 기술을 중심으로 해서 투자를 해서 사 차 산업혁명만큼은 좀 선제적으로 대응하자라는 취지의 예산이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 예. 예산이 늘어난 분야를 중심으로 살펴봤는데 혹시 예산이 줄었거나 그 밖에 좀 눈에 띄는 분야가 있을까요?
맞습니다. 어, 정부 예산 열두 개 분야 가운데 에스오씨 예산이 이 년 연속 줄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이 뭐 도로 토건 분야의 예산이긴 한데요.
예.
그동안 사실은 지방은 이 예산 줄이는 걸 좀 반대해왔습니다.
예.
지방의 부동산 경기가 워낙 좋지 않다 보니까 이 에스오씨 예산이 이제 줄어든 부분이 있는데요.
음.
이 에스오씨 예산의 경우에는 전통적으로 이제 올해 한 십구조 원으로, 어, 해서 이제 내년에는 십팔조 오천억 원 정도로 줄어드는데, 다만 이 지역 밀착형 생활 에스오씨라고 해서 뭐 도시재생이라든가 공공주택이라든가 어떤 이 사실상 에스오씨 성격이지만 이런 경우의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확장하겠다. 올해 한 오조 칠천억 원보다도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늘어난 한 팔조 칠천억 원으로 이제 배정을 해서 이렇게 좀 전반적인 도로 토목 공사가 아니라 도시를 개발하고 그걸 또 이 저출, 어, 저, 취약계층한테 공급할 수 있는 이런 이 예산의 경우에는 오히려 편성을 확대하겠다라는 방침입니다.
예. 음. 예. 음. 예, 어제 나왔던 소식인데 뭐 도서관이나 체육관 같은 시설을 뭐 십 분 거리 이내에 예, 가깝게 많이 늘리겠다는 내용이죠.
지어서 이제 맞습니다.
예. 그런데 이렇게 재정 지출을 늘려서 일자리 늘리고 복지 좋게 하고 하는 건 좋은데 결국 걱정되는 건 이제 재정 부담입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총 지출이 사백칠십조 오천억 원이지만 총 수입, 세수는 늘어요.
음.
사백팔십조가 넘습니다.
예. 어.
물론 증가율을 따지게 되면 지출의 증가율은 구 퍼센트이고 그러나 수입의 증가율은 칠 퍼센트대여서 조금 걱정되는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하고 있는 예산이 이제 현 정부 기간 동안에 이 세 개의 축으로 경제적인 뭐 혁신 성장, 공정경제, 소득주도 성장을 기치로 내걸었기 때문에 일자리 예산과 복지 예산은 계속해서 꾸준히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래서 아마 이제 올해 세수도 벌써 상반기가 지났습니다만 삼백조 원 넘게 세수가 더 걷히고 있습니다. 이 걷히고 있는 부분을 감안하게 되면 아직까지 이제 재정 수입에 대해서 국가 재정 건전성을 우려할 만한 수준은 아니지만 다만 어제 오늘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언급한 게 있습니다.
예.
국민연금도 법제화하자.
음.
이걸 법제화하게 되면 국민연금의 충당부채가 가산이 되면 국가 재정은 급속도로 올라갑니다.
예. 어.
그러니까 이제 이 부분이 문제이지 지금 하고 있는 뭐 십 퍼센트 내외의 이제 지출을 늘렸다라고 해서 당장 이 재정 건전성이 훼손되는 수준은 아니다라는 게 정부의 설명입니다.
예, 실효성에 대한 얘기인데요. 이렇게 재정 지출을 늘려서 일자리를 늘리고 내수를 살리는데 한계가 있지 않을까 이런 지적도 있잖아요.
맞습니다.
지금 고용난부터 그리고 이제 이 양극화까지 정부가 늘상 얘기하고 있는 것은 인구의 구조적인 문제, 그리고 이제 전통적인 제조업, 조선과 이 자동차 업종의 이 구조조정을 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이 과연 내년에 나아질 건가? 이 부분에 대한 의구심이 있는 거고요.
예.
재정 지출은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재정, 정, 정해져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탄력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예비비가 그다지 많지가 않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다 이 대외적인 불확실성은 여전히 상존해 있죠. 미중 간 무역 전쟁은 끝날 듯 끝날 듯 끝나지 않고 있고요.
예.
그리고 뭐 이 신흥국 간 위기 역시 동시다발적으로 계속 불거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을 감안하게 되면 특히나 내년에는 최저임금 올해 십육 퍼센트에 이어서 십 퍼센트, 십 점 구 퍼센트 또 오릅니다.
음.
여기에다가 이제 이 근로시간 단축의 어떤, 예, 표본이 올해 하반기부터이기 때문에 내년에 직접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
이런 부작용을 과연 어떻게 논의 단계에서 충격을 최소화하느냐가 관건으로 어,
예. 그래서 야당에서는 이제 세금 중독 예산이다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제 정부 예산안이 최종 확정되기까지 남아있는 과정들이 있죠.
맞습니다. 올해 예산안은 이제 곧 이제 국회에 제출이 되면 국회 예산안에 넘어가게 되면 세 개의 관문을 통과해야 합니다.
예.
이 세 개의 관문은 굉장히 이제 힘겨루기가 되는데요.
음.
해당 이제 상임위의 예비심사, 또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조사, 종합심사, 그리고 본회의 의결 단계를 거쳐서 확정이 되는데 어쨌든 지금 기준은 그 회계연도가 시작되기 삼십 일 전인 십이월 이일까지 본회의 의결을 마쳐야 합니다. 이 법정 시한으로 이제 정해져 있는 상황인데요.
예.
근데 이천 년대 들어서 지금까지 지난해까지 총 열여덟 차례 예산안 심사를 했는데 법정 시한을 정확하게 지킨 건 두 차례밖에 안 됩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회 선진화법을 들어서 오히려 이제 국회가 일을 잘 못하고 통과를 시키지 못하게 되면 정부안이 자동으로 시행되게끔 돼 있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 국회에서 아마 아, 굉장히 이 법정 시한을 준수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네, 지켜보겠습니다.